저희 지금 어딘가요?
영월 보름달이야. 잠시만요.
젊은 달 와이파크입니다.
어, 맞아, 맞아, 맞아.
저희는 지금 젊은 달 와이파크에 왔고요.
여기가 미술관이지?
여기가 네, 맞아요.
음.
제가 여기를 꼭 오고 싶었어요. 영월을 제가 한 5번은 갔거든요. 더 갔을 거예요. 근데 여기는 항상 보기만 했지 본 적이 없어가지고 와보고 싶다고 그랬는데 마침 좋은 기회가 생겼습니다.
진짜 크다.
이거 너무 보고 싶었거든요.
이거 보려고?
네.
이거 어디서 봤어?
인스타요.
너도 그럼 한번 찍자. 사진이 진짜 잘 나오는데? 어, 주말에 오면 사람 진짜 많을 거 아니야.
그치, 그치.
아, 이거 그거네. 아시바네.
아시바는 뭔데?
아시바 그 공사 현장에서 이거 채우는 거, 그거 색칠해가지고 이렇게 한 거네.
와.
이렇게 다 세우는 거네. 이거 예술 작품이네.
와, 그러면 이거 완전 환경까지 생각한 거네. 에코프렌드.
<laughs> 너 그렇게까지 이런 식으로 사진을 찍는 거잖아.
그렇네. 내가 이런 걸 좋아하거든.
아, 인스타에 허례허식 이런 거?
<laughs> 당연하지.
허례허식 있어줘야지 또.
그런 게 없으면 밋밋해서 어떻게 살아.
그럼.
와, 되게 이쁘다.
이거 좋다.
그치?
어. 완전 데이트 코스네 여기.
음.
인스타 사진용.
맞아, 맞아, 맞아.
이거 봐.
하나하나가 되게 다 미술 작품이야.
너 미술관 좋아해?
나 좋아해. 근데 잘 몰라.
진짜로?
우와, 이거 너무 귀엽다. 좋아는 하거든? 절대 집에 안 나.
미술관 겸 카페네, 그치?
성인 한 분 기준 15,000원이시고요. 강원도분, 제천분은 지역 할인 가능하세요. 그리고 온라인에서 예매하고 오시면 1인당 3,000원씩 할인되십니다.
어때?
예쁘다.
이뻐?
응.
표 감각적이지, 약간.
응, 완전 트렌디한데?
<laughs> 아, 진짜요?
<laughs> 아니, 이쁘잖아. <laughs> 진짜.
혹시 이거 관람을 하면서 음료를 마실 수도 있나요?
네, 가능하신데 쓰레기통이 없어서 이쪽에 반납해 주셔야 돼서 좀 사진 찍고 이런 게 좀 불편하실 수는 있어요.
아니면 아, 끝나고 와서 음료 먹자.
네, 그게 더 나으실 것 같아요.
네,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관람하는데 1시간 걸리네.
1시간? 아, 오케이. 자, 이걸 찍고 입장을 해볼게요.
바코드를.
바코드를 찍읍시다.
오. 오.
오, 야, 벌써부터 멋있어.
그래?
목성.
목성. 여기는 이제 컨셉이 목성이다. 딱 이런 감성이.
빛이 들어오는 것도 표현을 했을 건데 이런 구멍 하나하나 이렇게 딱 봤을 때 여기가 쫙 빛이 들어오잖아.
아. 오. 뭐 <laughs> 스케일이 장난 아니야.
어. 우와, 여기서 이렇게 하늘 보이는 게 되게 예쁘다.
그니까. 어떻게 찍지? 잠깐. 아, 나 근데 난 저런 감성으로 못 찍겠어. 남자들은 이런 거 사진 잘 못 찍는단 말이지.
나도 잘 못 찍었는데.
그래? 하긴 너는.
<laughs> 내가 차라리 이렇게 앞으로 나오는 게
아, 그러네.
오빠 완전 안으로 붙고.
어, 그거네. 어, 됐어?
이런 느낌.
어어어어. 얘가 선명하면 더 좋았겠다. 근데 뭐 괜찮아.
그치. 목성 안에서 이제 달을 쳐다보는 느낌.
응응응.
잘 찍고 있어?
응.
그 똥폼 어때? 멋있어?
아니.
다음으로 가시죠. 근데 나는 이렇게 사진을 찍어달라 하잖아? 좀 잘 찍고 싶은 욕심이 있어. 잘 찍어주고 싶어.
폼생폼사가 베이스라 그래.
<laughs> 저요?
<laughs> 사진조차도 멋있게 하고 싶다.
아니, 폼? 수고하셨습니다.
<laughs> 이 정도 열정은 있어야지 이제 이런 데서 데이트를 할 수 있다 이런 건가요? 사람들이.
아니죠. 그냥 저는 저의 열정을 보여줘서 어떤 한국분이 이걸 또 볼지도 모르잖아요.
네. 그럼요.
그리고 저한테 데이트 신청할지도 모르는 거고.
어.
아, 이 남자 괜찮다.
여기 안에 이렇게 지나가 보고 싶다.
와우. 나는 뭔가 이걸 보면 뭔가 빨려 들어갈 것 같은.
그치?
그럼 작품을 이제 해석을 여기서 보면 마치 별똥별이 떨어질 때 회전하는 빛들의 집합체.
되게 그거 같다. 영어 지문, 수능 영어 지문 읽었을 때 먼저 보고 해설을 보고 아 이거였구나.
붉은 파빌리온으로 갑니다.
오, 파빌리온. 뭐가 많네. 나 이거 돌이 되게 멋있다 생각했어.
파빌리온. 전복 같은데?
전복?
어.
태극돌인데?
그래? 관자 이렇게 약간 떠서 먹는 약간 그 느낌. <laughs>
강도를 반으로 쪼개가지고 태극 문양을 새겼.
오케이, 다음으로 가시죠. 어때? 생각하던 거랑 딱 맞아? 원래 인스타에서 봐서 여기 와봤던 거랑 직접 보는 거랑 느낌이 똑같아?
나는 저거 앞에 있잖아. 뾰족뾰족한 거.
어어.
제일 처음에 입구에서 봤던 거. 그것만 생각하고 왔거든? 생각했던 것보다 더 예쁜 것 같은데.
그러니까 안에 와서도 이제 볼 가치가 있다.
그치?
사진 찍을 가치가 있다.
어. 신기하다.
뭐야 이거? 어, 이게 뭐야?
우와, 너무 신기하다. 아, 미안해.
아! <laughs> 우리도 다 이러면서 이제 돌다가 <laughs> 파빌리온이 뭐지?
하필 예술가에 의해 세워진 가설물.
다음으로 가시죠. 이런 식으로 사진을 어떻게 찍어야 되는지 일단 대충 예시를 해줬어.
응.
그러니까 똥손이어도 저대로만 찍으면 된다. 여기는 이제 거미줄처럼 이렇게 표현을 한 거네, 그치?
그러네.
저거 타고 내려오는 것 같은데?
아니, 에?
닫아놨네.
그래, 말도 안 돼. 오!
이용이 돼!
심지어 맞았어.
돈을 내면 가능하네. 평일에는 한 번밖에 안 되고 1시에, 주말엔 3번 되네, 세 타임.
아, 오.
여기는 비장한 음악이 나와 또. 똑같이 생긴.
좀 닮은 것 같아.
다음으로 이제 가볼까요?
네.
움직여. 어? <laughs> 뭐야? 이거 뭐야?
<laughs> 이게 뭐야? 이게 뭐야? 노래가 더 있어? 노래가 총 4개야 그럼?
응.
와. 다음으로 가시죠.
네. 이렇게 빛이 떨어지잖아. 근데 이게 지금 화면상으로 보면은 되게 예술 작품처럼 보여.
와, 뭐야 이거? 다음으로 가시죠. 사진전이 다시 나왔어요. 좋군요. 뭐 하시? 아니.
<laughs> 소리 나.
오.
딱 붙어 있는 것처럼 보이는데 가까이 가면 떨어져 있잖아. 거기 사이로 들어오는 빛들이 되게 좋아.
아. 오늘 아티스트 같은 발언 많이 한다. <laughs> 아니, 미리 공부해왔지.
아니야.
섬세한 그게 있네, 그치?
그래서 섬세하니까.
그래서 하나하나 덕에는 다 이유가 있다.
그렇지.
이유가 없이 만들어진 거 없다.
그치, 하나도 없지. 시야 자체가 되게 조각조각으로 보이는 것도 되게 좋아. 그림 같아.
끝났네?
응?
아닌가? 다음 마지막으로
맥주 뮤지엄이 있어.
맥뮤?
<laughs> 맥뮤를 가볼 거야.
작품은 안 보고 그냥 거울만 <laughs> 보고 가시네요. 맥주 잔 뮤지엄이구나.
얘는 내 스타일이거든. 저기에서는 조각조각으로 봤잖아. 근데 딱 나오자마자 바로 원통으로 이렇게 다 보이잖아. 저기선 감질맛 나게 조각조각으로 봤다가 여기 이렇게 빵 뚫린 그런 느낌.
미술관 이 맛에 오는 거구나. 난 미술관을 왜 가나 했다? 근데 난 솔직히 혼자 가고 싶진 않아 아직도.
아, 그치.
미술관은 무조건 좀 친구랑 가거나 좀 두 명이서 가야 되는 것 같아.
맞아. 혼자 가면 심심하지. 이제 카페를 가볼까요?
카페 가서 뭐 음료라도 먹고 좀 쉬자. 이게 뭐였지? 블루베리 스무디랑 얘 여기 시그니처 카카오 라떼.
카카오, 맞아. 얘는 꿀고구마 케이크 시켰어.
How was here?
Muy bonita.
<laughs> 2시간 정도 시간 보내기 괜찮았다.
응.
그리고 마지막으로 다시 이 풍경을 보면서 나가면 됩니다. 세계여행만 하다가 국내에서 이런 미술관 오는 것도 처음인데 국내에도 충분히 즐길거리 볼거리도 많구나. 아무튼 주말에 한 2시간 정도 시간 내서 여자친구나 부모님이나 해서 같이 오면 재밌는 시간을 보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항상 행복한 하루 되세요.